해준 학씨 메들리 모음 만들어주세요.
저거네, 소품이네.
야, 학씨 아저씨 이런 초상화.
학씨! 너 뭐 돼? 학씨!
아, 무서워.
야, 비슷해.
잘 어울리죠?
비슷해.
잘 어울리죠? 오, 저 괜찮은데?
학씨 아저씨. 아, 얘가 황씨래, 황씨.
너 황씨야? 황씨! 이거를 그냥.
오늘 받침이 컨디션이 좋네.
황! 야, 목 그냥 다 나가겠는데, 이거. 한 10분 뒤면 목 다 나가버리겠다, 이거.
어머, 이거, 아, 이거 저희가, 이게 또 아, 진짜로.
안 사줘도 돼.
그럼 공연 하나 보세요. 그럼 공연 하나 보세요. 학씨, 학씨고. 학씨, 학씨고. 학씨, 학씨고.
아, 학씨, 아, 학씨, 아, 아, 학씨, 아, 학씨, 아.
먹힌다, 먹힌다.
학씨, 학씨고.
이렇게 가는 춤이 있지 않았어?
먹힌다, 먹힌다.
학씨, 학씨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학 이슈. 내 모든 거.
그냥
통과해, 통과. 진짜로?
아, 먹히네, 먹히네요. 다시 계약해야 될 것 같은데?
차만 타면 자꾸 해준아 너한테 너무 미안한데 차만 타면 자꾸 학씨 노래 듣고 싶냐?
근데 약간 리틀 bit 조금 저기 우리가 쉬는 타임이 좀 있어야 돼요.
아 그래?
목을 약간 좀 쉬어줘.
성대가 좀 아물 때까지 있어.
성대. 이러면 리틀 bit 결절이 올 수 있을 정도라서. 예.
아니, 그거 저기 목 하나 갈 생각으로 그 노래 안 불러? 너 이렇게 10년 연습마다 집에 갈래? 10년 연습마다 집에 갈래?
YG처럼 교육하네.
연습마다 너 집에 갈래, 해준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야, 그 목 좀 갈자. 그 목 좀 갈면 어때?
죄송합니다.
어? 성대가 두 개가 있잖아. 요마 학씨 브레이크 지금 해봐.
연마 학씨브레이크, 학씨브레이크.
잘하잖아, 좋잖아. 어? 재밌네. 가진 게 많은 친구야. 어?
뭘 가진 걸 많다고 인정을 해. 너 뭐 돼? 학씨. <laughs>
아, 학, 학 이게 어떻게 그런 소리가 나지?
<laughs> 저거 안 되나 혹시? 한치, 두치, 세치, 네치를 학시 아저씨, 학시, 두치.
학시, 둑시, 색시, 넥시, 학시 빵, 학시 빵. 야, 근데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야, 근데 아니 양현양아의 학교를 안 갔어에 학시로 변형시킬 수 있어?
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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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시를 안 갔어. 바로 나오는구나.
아, 재밌네.
변형이 되는구나. 막걸리 학잔. 학 뜨거 뜨거, 학 뜨거 뜨거, 학, 학, 학. 네가 뭐 돼?
이거는 약간 어려운 건데 이것도 되냐? 비 노래 되나?
비?
다시 올라선 무대 조명이 날 비치면 학시 이거 되나?
다시 올라서 무대 조명이 날 비추면 난 조금씩 학시 학시.
아.
야, 이거 진짜. <laughs> 세윤이 형이 너무 좋아하셔서, 예, 기쁘네요.
이거다 해준아.
그거 다 먹고 기분 좋으면 한번 이렇게 좀 보여줘라. 자, 아까 뭐였지?
학교를 안 갔어.
학씨를 안 갔어.
아, 학씨를 안 갔어.
자, 오늘 최고의 가수 학씨 해준.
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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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씨를 안 갔어! 학씨 독시 섹시 학씨 독시 섹시 넥시 학씨 있다! 학씨 있다! 다시 올라선 무대 조명이 날 비추면 난 조금씩 학씨! 학씨!
아, 메들리로 하니까 너무 재밌다.
이야!
예. 근데 진짜 농담 아니고 이걸 하니까요, 음식이 내려가다 학씨 하면 음식이 다시 올라와. 이렇게 요 가던 게 여기로 올라와. 학씨 학씨 여기까지 왔어 아까.
복식호흡, 복식호흡. 와.
남자는 배, 여자는 학씨로 가죠.
<laughs> 남자는 배, 여자는 학씨 이렇게. 아, 다 되는구나.
남자! 어?
아, 대단하네.
<laughs> 아이, 맛있다.
왜?
쿨에 그거 안 돼? 와, 학씨 여름이다.
안 된다고 어제 목소리가. 와우! 하! 여름이다!
띠디디디용 띠두동 찌다오 찌다오 띠디디용 따다따 학씨 타임 학씨 타임 학씨 타임 왜 안 해?
학씨, 학씨, 학씨. 학씨 타임!
학토리 한번 보여주자. 이거나 이거 이거 틀고 하면 돼.
아니, 그게 아까 뭐였어? 나 기억도 안 나. 내가 너무 많은 노래에서 기억도 안 난다고. 내가 뭐 했는지를. 아, 이거 핫대 아니야 진짜?
네가
아, 뭐 웃고 앉았어요 지금. 이 정도면 차에서 가는 동안 40분 50분씩 나 노래만 계속했어. 얘기도 안 해요. 노래만 시켜요.
이거 보고해 보고해.
아, 밥이 올라온다니까.
학씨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학씨.
아이 씨, 이거 무슨.
빨리 빨리 올라 빨리 들고 해.
아니 뭐 이거 뭐라 어떻게 하라고.
아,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아, 그거 네가 해봐. 학트를 사랑하는 바보.
야, 이거 학돌이 최고, 최고, 최고.
학토리 최고였어 아까. 간.
확실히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없나? 확실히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혼자인 게 무서운 나니 저리가 두려워. 확실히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하! 저!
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덧나.
하이! 하이!
사랑도 사람 너무나도 겁나.
하이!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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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에, 감사합니다.
아, 너무 좋아 학토리.
예,
나
아, 또 최고.
아유, 예.
학토리 저.
박수 나온다, 박수 나와.
박수 나오네. 박수 나오잖아.